냐냐냐.
우리 모두 다 같이 보는 비챤
냐냐냐.
배경패드 노하우 로플 저격어요.
다시보기 광고.
난중에 보세요.
황희찬이. 아니, 누가 자꾸 마크통 방송에서 찬이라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냥 헤드셋 빼고 있다가 챠니? 이러면서 <laughs> 뭐야 뭐야 내 뭐야 이러고 봤는데 내 얘기 아니어가지고 아 뭐야 이러고 <laughs> 아 찬이라 하지 마세요. 아니 <laughs> 선수님 이름이 있잖아요. <laughs> 아니 챠니 맞긴 한데 아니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찬이에 꼴났습니다. 아니 아이 참 아니 그게 아이 그러네요. <laughs> 에이, 형 오늘 한국팀에 필요한 건 이거 아니었을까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아니 이건 진짜
아 진짜.
오늘 한국팀에 필요한 거. 음.
아... 찬이가 안 나오긴 했어. 아이씨 또 시작이네. 아 진짜 나도 찬이야. 아니 비찬이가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지금 나 놀리려고 일부러 또 찬이라 그러고. 3개월 감사합니다. 짜나짜나. 진짜 희찬이가 먼저 태어났는걸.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
한국에 필요한 단 한 명의 스트라이커, 비찬이.
<laughs>